제가 오늘 정리할 것은 고지도에 나타난 국토관입니다. 우선 그 고지도에 나타난 국토관을 두 가지 그 시기로 나눠서 설명을 해볼 건데, 우선 처음은 조선 전기입니다. 조선 전기의 그 특징을 볼 수 있는 그런 지도의 예를 든다면 두 가지를 들 수 있는데, 하나는 혼일, 강리, 역대 국도지도이고, 하나는 조선 방역지도입니다. 조선 전기의 고지도의 특징은 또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, 조선 전기에는 고지도를 만든 이유가 국가를 통치하기 위해 행사적, 군사적 목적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제가 아까 행사적이라고 한 것 같은데 행정적, 군사적 목적입니다. 또 하나의 특징은 북부지방 및 그 해안 지방의 형태가 부정확하다는 것입니다. 조선 전기의 그 고지도를 예를 들었던 혼일 강리 역대 국도 지도와 조선 방역 지도 중에서 가장 대표가 된다고 할 수 있는 혼일 강리 역대 국도 지도의 특징을 간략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우선 이 지도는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세계 지도입니다.
이것은 조선 전기, 정확하게는 1402년에 국가가 주도하여 제작하였습니다. 이 지도를 실제로 보면 중화사상과 주체적 국토 인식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그 세계 지도라고 했는데 지도가 있으면 여기 대륙들이 있고 여기 가운데 크게 중국을 그려놨습니다. 그래서 그 중화사상을 볼 수 있고, 중화사상 자체가 그 지도를 그 자기를 지도의 중심, 그 자기를 세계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가운데 이렇게 크게 중국을 그렸다는 것은 중화사상을 가지고 그렸다는 거고, 주체적 국토 인식이 드러난다는 것은 한국은 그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이만하다면 한국도 엄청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. 이거는 여기에서 보면 한국을 다른 나라에 비해서, 그러니까 조선, 그때 조선이죠. 그때 조선을 상대적으로 크게 표현했기 때문에 주체적 국토인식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, 그리고 아프리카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. 조선 후기의 고지도의 예로는 정상기의 동국지도, 김정호의 대동여지도를 예를 들 수 있습니다. 조선 후기의 그 고지도의 특징도 또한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우선 첫 번째는 실학을 바탕으로 과학적이고 정교한 지도가 제작되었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는 다양한 범위의 지도가 이제 제작되었는데, 그 조선전도, 뭐 도전도, 군현도, 그러니까 조선을 전체적으로 해놓은 거랑 도별도 그리고 군현도가 있습니다. 군현도 등을 만들었습니다.
조선 후기에 특징을 보여줄 수 있는 지도로는 저는 대동여 지도의 특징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동여 지도의 특징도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눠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우선 첫 번째는 조선 후기의 실학자인 김정호가 각종 전국 지도와 읍지도 등 을 집대성해서 제작했다는 것입니다. 대동여 지도는 매우 큰 걸로 유명한데 크기는 약 가로 7m, 죄송해요. 가로 4m, 세로 7m입니다. 목판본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지도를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나무를 이용해서 그 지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계속 찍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목판본. 그리고 마지막 특징으로는 분첩 절첩식으로 제작되어 휴대와 열람이 편리하다는 것입니다. 분첩 절첩식이라는 것은 이 가로 4m, 세로 7m짜리를 그대로 두고 보는 것이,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이렇게 접어서 보관을 하고, 그걸 접어서 보관을 해서 휴대와 열람을 편하게 한다는 것입니다. 고지도에서 또 엄청나다고 해야 되나? 고지도에서 또 중요한 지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천하도입니다. 천하도는 얘네와는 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조선 중기 이후 민간에서 제작이 되었습니다. 민간에서 제작되어 유통되었는데 이 지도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져 있는데 관념적 세계가 표현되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닌 막 이상한 마을들이 있다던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지도 또한 중화사상이 나타나 있고 그 도교적 세계관이 반영돼서 도교적 세계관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상상의 국가와 지명이 다수 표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천원지방의 세계관이 반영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천원지방이란 하늘은, 그러니까 하늘, 하늘천, 이 하늘은 둥글고 원, 땅은 이지, 네모나타 이 뜻입니다. 그러니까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타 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천원지방 세계관은 천하도뿐만 아니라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에도 나타난다고 합니다.